안내렌즈 삽입술을 해서는 안 되는 눈인데 극구 요구를 하거나 희망하는 것, 그건 잘못됐죠. 아, 그런 경우는 어느 병원을 가도 절대 원장님이 수술을 해주지 않습니다. 그걸 수술할 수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울 밝은세상안과 이종호 원장입니다.
스마일과 렌즈 삽입술 두 수술을 고민하는 분들이 좀 많으신가요?
음, 아마 많을 거예요. 아주 많을 거예요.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시력교정 수술의 요즘에 가장 메인 트렌드는 스마일 수술, 또 스마일 프로 수술, 안내렌즈 삽입술은 아이씨엘 수술, 브이토릭 뭐 이런 식으로 크게 분류가 되죠. 스마일 수술이 좋으냐, 아이씨엘 수술이 좋으냐 둘 고민하는 사람 많죠.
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스마일 수술이잖아요. 스마일 수술 환자의 비율로 따져본다면?
눈이 어느 정도 근시가 심하냐 안 심하느냐, 난시가 어느 정도 많느냐 적느냐 이거에 따라서 스마일 수술이 좀 더 유리한 면도 있고 안내렌즈 삽입술 아이씨엘 수술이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. 잘 비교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일반적인 일반인에 있어서 근시의 정도나 이런 걸 봐서는 스마일 수술하는 쪽에 합당한 사람의 인구 분포가 더 많거든요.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스마일 수술 쪽이고요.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안내렌즈 삽입술 아이씨엘 수술이죠. 스마일 수술에 좀 더 유리한 쪽이 전 인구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, 오히려 아이씨엘 수술이 좀 더 유리한 근시, 원시, 난시 정도의 분포가 아이씨엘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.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. 일단 스마일 수술하고 아이씨엘 수술은 그 안정성이나 그리고 시력 교정의 어떤 정확성 이런 것을 탁월한 수술입니다. 그래서 내 눈의 조건이 어느 쪽에 좀 더 유리하느냐 마느냐의 문제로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를 들면 이제 각막을 수술하는 경우라면 각막이 좀 두꺼워야겠죠. 그래야 안전한 각막의 안정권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각막이 두꺼운 분들은 뭐 스마일 수술도 편하게 하면 되죠. 근데 각막이 얇은데 나는 좀 근시교정, 난시교정을 해야 된다 싶으면 오히려 안내렌즈 삽입술이 좀 더 안전하고 유리하겠죠. 어떤 면에서는 또 각막은 정상적인 두께이지만 근시의 정도가 뭐 육 디옵터, 팔 디옵터, 십이 디옵터 이렇게 도수가 올라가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안내렌즈 삽입술이 좀 더 유리하죠. 내 눈의 상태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집니다. 또 안내렌즈 삽입술은 알다시피 가역적 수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이거는 렌즈를 들어갔다 렌즈를 빼버리면 수술한 전 단계로 다시 원위치할 수 있거든요. 원위치할 수 있는 그 안정성은 안내렌즈 삽입술이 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또 스마일 수술은 가역성은 없는 어떤 단점이 있죠. 그러나 수술 자체가 아주 가볍게, 신속하게, 정확하게 빨리 끝나는 면에서는 스마일, 스마일 프로 수술이 훨씬 더 편리성이 굉장히 높은 수술이죠.
그러면은 약간 좀 환자분들 중에서 저는 무조건 스마일로 할래요. 뭐 렌즈 삽입 아니면 아, 저 수술 안 해요. 이렇게 말한다면 원장님은 좀 어떤 게?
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분의 원하는 희망사항이 수술이 가능한지 아닌지부터 먼저 점검해야겠죠. 내 눈의 조건은 스마일 수술, 스마일 프로 수술을 할 수 없는 눈의 조건인데 극구 내가 스마일, 스마일 프로 수술을 욕심을 내고 있다. 그 수술을 못하게 해야죠. 왜? 눈에 안전하고 관계 있으니까요. 왜 스마일 수술이 당신한테 맞지 않는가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을 해주는 게 첫 번째 우선이죠. 뭐 아이씨엘 수술도 마찬가지예요. 아이씨엘 수술도 눈에 있는 공간, 렌즈의 사이즈, 깊이 이런 게 안 맞으면 아이씨엘 수술을 할 수가 없거든요. 왜 안 되는지를 충분히 설명을 해드려야죠. 근데 스마일 수술도 가능하고 아이씨엘 수술도 둘 다 가능한 눈의 조건이 있을 수 있겠죠. 그 방향에 맞게끔 해드리는 게 맞죠. 그리고 또 그렇게 수술했을 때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둘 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눈의 조건이기 때문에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마일 수술이나 아이씨엘, 안내렌즈 삽입술 둘 다가 아주 안전하고 효과적이고 예측성 좋은 좋은 프리미엄 수술이라는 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어느 한 수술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는 아니고 수술 받고자 하는 나 자신의 내 눈의 조건이 어떤 수술이 더 합당하고 안전하냐가 중요하겠죠. 안내렌즈 삽입술을 해서는 안 되는 눈인데 극구 요구를 하거나 희망하는 것, 그건 잘못됐죠. 아, 그런 경우는 어느 병원을 가도 절대 원장님이 수술을 해주지 않습니다. 그걸 수술할 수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.
다르게 찍히기 때문에 대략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.